자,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퀀트 마스터입니다. 코인 종목들 핵심만 철저하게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고요. 구독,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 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도지 분석 영상이고요. 다시 한번 중요한 소식과 함께 단기 대응 방안 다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아시다시피 도지가 스페이스X의 결제에 이용이 되고 있죠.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도지가 여러가지 플랫폼의 결제 수단으로 활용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지코인이 그동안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생각보다 오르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제가 그렇기 때문에 더욱이 이 도지에 집중을 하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왜냐하면 그동안 많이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상승의 기대감이 다른 코인들보다 훨씬 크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자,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슈들이 나올 때마다 그동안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더 크게 갈 수 있겠다. 비슷한 상황인 종목들 여럿 있습니다. 그런데 도지는 알트코인 3대장에 무조건 들 수 있는 그런 코인임에도 별로 오르지 않았고 악재도 없습니다. 자, 그리고 호재를 간단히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자, 이렇게 네 가지를 말씀을 드렸었고요. 지난 1월에 급등을 만들어냈었던 엑스페이먼츠 결제 관련, 그리고 두 번째는 스페이스X 리부킹 결제 관련이죠. 자, 도지코인으로 결제가 되었고요. 도지코인이 X에 쓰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서 지금 2월부터 계속해서 엄청난 고래 세력의 움직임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1번과 3번, 4번은 서로 연관성이 있는 그런 움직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4번 이슈에 대해서도 잠깐 말씀드리자면, 여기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 도지코인이 역대급으로 상승했었던 그 시기인 2021년보다 올해 2월에 도지코인 주소가 역대급으로 증가를 했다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자, 그냥 제 추측이 아니라 이렇게 밝혀진 사실들입니다. 뿐만 아니라 또 최근에 어떤 이슈가 있었냐면 블록체인 고래 세력 추적 플랫폼인 이 웨일 얼럿에 따르면요, 지난 2월 15일에 3,437만 달러, 우리 돈으로 450억 정도 되는 규모의 도지코인이 로빈후드로 이동이 되었다는 것이고요. 이게 단순히 물량 이동으로 볼 것이 아니고 이런 엄청난 규모의 이동이 있었다는 것은 주식에서 흔히 말하는 손바뀜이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제가 앞서서 도지코인 주소가 엄청나게 생겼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해당 물량을 이런 여러 계정에서 흡수하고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가장 최근의 소식 중 하나죠. 자, 도지코인으로 페라리를 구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안 그래도 페라리가 계속해서 암호화폐 결제를 늘리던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자, 그런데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같은 그런 암호화폐만 결제가 가능했었는데 이번에 도지코인까지 추가를 했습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의미가 있는 상황일 수밖에 없는데요. 도지의 위치가 이제는 이대장 코인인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대열에 점점 가까워졌다는 것이고요. 이제는 단순히 밈코인으로 볼 수가 없는 것이죠. 확실히 인식이나 위치가 계속해서 바뀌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자, 그래서 앞으로 도지코인 흐름이 매우 기대가 됩니다. 자, 이제 차트를 보면서 단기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지 같은 경우는 일단 전체적인 월봉 차트부터 볼 때 확실히 삼각 수렴한 후에 지난 11월부터 작년 11월이죠. 자, 이때부터 상승을 시작을 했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리고 모든 자산은 하락과 횡보, 상승 이 3단계를 거치게 되고 도지도 현재는 이제 상승 구간 초입에 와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작년에 비해서 얼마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도지가 정말 큰 장점이 있다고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자, 월봉상으로 보시면은 일단 월봉상 이 볼린저 밴드 중심선을 이때 돌파하고 다시 한번 눌리고서 정확히 여기서 지지받고 다시 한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죠. 주봉상으로 보셔도 동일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볼린저 밴드 중심선 계속해서 지켜주는 모습 나와줬고 이 중심선을 타고서 조금씩 조금씩 계속해서 상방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분명히 그래서 지난 영상에서 현재 구간은, 이때 구간은요, 바닥을 잡으면서 turnaround 해주는 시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바로 그대로 진행이 되고 있죠. 당시에도 주봉상 볼린저 밴드 중심선을 지켜주는 흐름 좋아 보인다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어쨌든 지금 전체적인 흐름은 나쁘지 않지만 이때죠. 전고점, 바로 직전 고점에 매물들이 좀 나오기 때문에 좀 눌리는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눌리는 흐름은 잠시 일시적인 흐름일 뿐이지 계속해서 내려가는 흐름은 절대 나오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어쨌든 여러 가지 이슈들이 겹치면서 상당히 고무적인 상황이고 앞으로가 굉장히 기대가 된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월봉상 이격을 완전히 좁힌 상태에서 자, 이렇게 볼린저 밴드 중심선을 돌파하는 시점, 자, 3, 4년에 한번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시세가 절대 이대로 끝나진 않습니다. 어쨌든 지금 시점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영상을 찍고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도지 같은 경우 분명히 지난 영상에서 매수 맥점의 시점들 말씀을 드렸었는데 예전에도 그렇고 앞으로도 이 매수 맥점을 못 잡아서 놓치실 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이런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타이밍을 다 놓치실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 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90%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300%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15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5819-7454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숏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9월, 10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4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DX 차트인데요. 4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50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PDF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010-5819-7454.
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